자, 만점 도전 문제 십오 번. 표는 생물 가에서 일어난 세포분열 기역과 나에서 일어난 세포분열 니은. 그러니까 어, 세포분열 기역은 가에서 일어났고 세포분열 니은은 나에서 일어났다. 자, 그리고 그림은 가, 나 중 한 생물의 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를 모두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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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 서로 대립유전자. 일단 오른쪽 거 써봅시다. 그리고 이거 썼잖아요. 몇 N이요? N은 몇? 모두니까 사. 디엔에이 상대량 일. 그죠? 염색분체 네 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요거를 혹시나 이엔으로 바꿔보면 이엔은 팔. 이거 미리 바꿔놓으세요. 써먹을 때가 있을 거야. 어디 보자. 기역은 가에서 일어난 세포분열이고 니은은 나에서 일어난 세포분열이라고 얘기했죠. 자, 모세포가 나오고 딸세포가 나왔어요. 모세포 유전자형이 라스라스. 딸세포도 라스라스. 어머, 이거 체세포 분열. 그죠? 똑같은 거니까요. 그런데 얘는 니은 세포 분열은 모세포가 라스라스. 딸세포는 P 중에 하나밖에 없고 Q 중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가 지금 왼쪽 기역은 이엔에서 이엔이 된 분열인데 얘는 이엔에서 N이 된 분열이니까 이게 무슨 분열? 감수 분열. 그러면 딸세포, 딸세포 몇 N짜리 생긴다고요? 이엔짜리. 이엔은 사라는 뜻이고 얘는요, 딸세포가 N이니까 N은 사라는 뜻이지. 그럼 얘가 얘네요. 맞나요? 이 세포 여기 들어가겠네. 자, 문제 풀어봅시다. 기역. 그림은 가세포에 들어있는, 아니요, 나세포요. 그 다음 기역의 딸세포 몇 N이요? 이엔. 그죠? 이엔. 요거 요거 이엔. 니은의 모세포 처음 거 이엔. 똑같네요. 이엔이다. 가의, 나의, 나의 감수 일 분열 중기세포. 자, 감수 일 분열 중기, 감수 일 분열이면 몇 N이요? 이엔. 중기는 복제돼 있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사. 그리고 염색분체는 그랬어. 그럼 나는 이엔으로 따지면 N은 사니까 이엔은 팔이었으니까 염색분체는 열여섯 개. 복제돼 있으니까 정답은 니은만.